네, 안녕하십니까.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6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무인 매장에서 사용하기에 가장 알맞은 무인 키오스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아임뉴에서 만든 SCO15 이 모델입니다. 보이시죠? 화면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화면이 있고 밑에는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카드를 넣어서 결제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용지가 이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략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화면, 그 다음에 스캐너, 그리고 영수증 프린터기, 그리고 카드 리더기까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 모델을 통해서 정말 요즘에는 많은 그 무인 매장들이 오픈을 하고 있죠. 판매하고 있는 종류, 판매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인기 있게 생기고 있는 그런 그 무인 매장 중에 한 곳이 바로 계란을 판매하는 무인 매장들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건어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밀키트 있죠. 밀키트 판매부터 해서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주변에 제가 봤던 게 제가 최근에 설치한 게 이곳이죠. 무인 매장으로 운영하는 곳인데요. 캠핑장에 보면 무인으로 운영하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무인 캠핑장 무인 매점에도 이 SCO15 무인 키오스크 설치를 하셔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결제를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코드만 찍으면 되는데요. 그리고 무인 키오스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은 이 스캐너입니다. 스캐너가 정말 기능이 뛰어난 스캐너를 장착을 해야만 고객들이 바코드를 태그했을 때 그 바코드의 정보를 불러오겠죠. 한번 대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수량도 이렇게 증감시킬 수가 있죠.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짜파게티 한번 대볼게요. 자, 소리 나죠? 그 다음에 비빔면 대보겠습니다. 비빔면에도 이렇게 바코드가 있죠? 대볼게요. 자, 그리고 튀김가루. 캠핑장에서 정말 부침개, 김치 부침개와 막걸리 정말 좋죠. 여기에도 바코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결제, 카드 결제하면 되겠죠? 카드 결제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봉투도요. 봉투 수량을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멘트를 합니다. 봉투를 이렇게 두 장, 뭐 한 장 할 수도 있고, 봉투 선택 안 할 수도 있겠고요. 자, 봉투를 한번 수량을 하나로 해볼게요. 확인.
카드를 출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자, 영수증을 필요하신 분들은 출력하면 됩니다. 자, 영수증이 출력이 됐죠. 만약에 영수증 출력을 하지 않으면 굳이 영수증이 출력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이 SCO15 같은 경우는 무인 매장의 전문으로 무인 매장 전용 키오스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로 설치하는 것이 저는 가장 매장의 운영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는, 도움이 되는 그런 키오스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가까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자, 이게 햇빛이, 저기, 잠깐만요. 자, 빛이, 조명빛이 비치네요. 그죠? 네, 조명빛이 비치면 안 되는데. 자, 조명을 좀 꺼볼까요? 그냥? 좀 어둡게 나와서. 자, 끄면 이렇게, 여기도 뭐가 있네요. 아, 요걸 꺼야 되겠네요. 조명을. 요거 끄면 꺼질 겁니다. 꺼지죠? 자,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조명빛이 비치네요, 또. 자, 그러면 어둡게 좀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어둡지는 않네요. 그래도 보시면 이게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게 받침입니다. 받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이제 스탠드에다가, 책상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책상에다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옆에 이제 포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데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받침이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무인 매장 보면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올려놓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그 프린터가 들어갑니다. 프린터기가 들어가고요. 용지 교체는 이렇게 용지 교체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용지 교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이구. 자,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절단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스캐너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캐너. 그리고 이 그 모니터는요, 모니터를 제가 좀 보여드리면, 모니터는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는 리더기가 이렇게 장착이 되죠. 이렇게 리더기가 장착이 됩니다. 보이시죠? 리더기 장착이 되고요. 한번 다시 결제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품을 갖다 대면, 자, 스탠바이는 이 상태에서 합니다. 무인 정산이라고 쓰여 있고요. 그리고 바코드 리더기로 주문할 상품의 바코드를 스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멘트가 항상 뜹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 대는 거예요, 고객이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제품명이 뜨죠. 그리고 이것도 한번 동원 참치도 한번 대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이제 바코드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수량도 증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2개, 3개, 4개 이렇게 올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튀김가루도 한번 제가 올려볼게요. 튀김가루 바코드 있죠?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10,500원 카드 결제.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봉투를 뭐 한 장을 하든지 두 장을 하든지 이렇게 수량을 선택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를 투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카드를 넣어볼게요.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영수증을 출력할 수도 있고 출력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출력을 원치 않으면 아니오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용지가 출력이 되지가 않죠. 그죠? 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취소할 때는요, 모든 거래의 취소는 여기를 눌러주시면 왼쪽 상단 있죠. 왼쪽 상단 이 모서리 부분을 여러 번 터치하세요. 자, 터치를 한번 해볼게요. 터치를 한 다음에 관리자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라는 멘트가 나올 텐데, 관리자 비밀번호는 999를 열심히 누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수증 관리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포장하기가 있고요. 포장하기를 반품하시면 되죠. 비밀번호는 자, 비밀번호를 눌러주면 이제 반품
카드를 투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다시 닫아야 되겠죠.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결제가 취소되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장, 또 한 건을 제가 결제한 게 있죠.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14,500원도 반품을 눌러주시고 비밀번호를 눌러주신 다음에 예를 눌러주시고 다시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투입구 안에 넣어주세요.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결제가 취소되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오죠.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SCO15입니다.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SCO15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무인 매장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한 그런 모든 기능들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